俺んとこ来ないか。
빠빠이가 맛. 에? 대피를 사면 안 돼요? 에? 차돌박이 아니에요, 이거? 에, 진짜? 에, 미친. 에, 삼겹살. 에. 하하하! すごいすごいすごいすごいすごいすごい 무너졌다. すごい 무너졌다. 와, すごい 무너졌다. すごい 무너졌다. すごい 무너졌다. すごい 무너졌다. 하나씩 하나씩 생각하면은 진짜 나는 발음이 오지게 좋아져. 누구 따게 해볼게. 유이는 항상 박혀 있는 거냐? 아니, 박혀서 욕할 때 또 좋더라고. 변태 새끼네. 오늘도 내 매력에 녹이러 왔나 이 아저씨들아. 오늘은 유이 화장 안 했냐고요? 했어 임마. 진짜 한국 사람보다 잘하는 것 같다. 이렇게 말하면은 그렇지 않습니까?
아, 되게 잘 타네. 레이서네, 레이서.
사인을 보내, 시그널 보내. I must let you know. 사인을 보내, 시그널 보내. 사인을 보내, 시그널 보내. 사인을 보내, 시그널 보내. 사인을 보내, 시그널 보내. I must let you know. 사인을 보내, 시그널 보내. 근데 전혀 안 통해. 눈빛을 보내, 눈치를 주네. 근데 못 알아듣네. 답답해서 미치겠다. 정말 왜 그런지 모르겠다. 정말 한번 힘을 냈어. 사인을 보내, 시그널 보내.
나 실수했어요. 정신 못 차리네. 야, 그러면 내가 이렇게 여행 다니잖아. 그러면 나는 여러분들한테 웃음을 제공하잖아. 그러면 여러분들은 또 나한테 줘야 되는 거 아니냐? 맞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나한테 정보를 주라고. 내가 별풍선 사달라고 말했어? 정보를 주라고. 정보를. 그것도 안 되냐? 추천도 주지 않으면서. 정보 정도 줘. 친구 없어서 자퇴하기로 했었어. 진짜 쓰레기 아니야, 솔직히? 혼자서는 아무것도 못하는 찌꺼기 새끼. 진짜 혼자서 무슨 공부가 진짜 혼자서 못하냐, 친구가 없으면. 초등학교냐 진짜?
손가락에 이렇게 끼워 먹는 거 아니에요? 어떻게 다리 빠졌어? 아니, 여기, 여기, 여기.
죄송해요. 유이가 세상에서 제일 이쁜 것 같다라고요? 이 얼굴을 가지고 그런 소리를 할 수가 있네? 눈 있어요? 이 사람은 개그만지만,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라 내가 지금 물어보고 있는 게 석조는 이제 game over냐고. 이제 석조는 game over냐고요. 아니 제발 대답해주세요. 아니 대한민국이 나를 필요하지 않은데 내가 한국에 있는 이유가 있어요? 맞잖아요. 너무 슬프다. 이게 현실이야. 우리가 필요로 하잖아. 내 마음은 뿌꾸.
싫은 이부자리.